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아, 무식하고 노래 들어야지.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서운 운명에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요즘 유행하는 거 있어. 티니핑 아이엠그라운드라고.
아,
자기 각자 정해가지고 하는
막 이상한 없는 핑 말보다 오스텔라 피테코스 핑 뭐 이런 거 가지고.
말하자.
이렇게
<laughs> 호모사피엔스 핑 그라운드 중요하기.
나는 덜덜핑.
나는 차차핑.
아영이.
어?
너는 물소다핑.
어, 괜찮니?
어머.
너 미쳐핑.
소다핑.
의상이 다 젖었어요.
완전 축축핑.
아영이 오줌 쌌다핑. 괜찮아, 햇볕에 다 말려. 아영이 오줌핑. 아영이 질질핑.
질질핑.
아영이 요실금핑이에요.
한 소절 챌린지.
<laughs> 방광핑.
대사하세요.
아, 정말 제가 리더라서 이렇게 깃발 들고 이렇게 출발하는데 좀 떨리네요. <laughs>
제 옷 갈아입으신 건가요?
네,
탈취해주세요. 싫어요, 도요.
뽀삐뽀 가능하신가요? 시작. 뽀삐뽀삐 뽀삐뽀 뽀삐뽀삐 뽀삐뽀 뽀삐뽀삐 뽀삐뽀 뽀삐뽀삐 뽀삐뽀.
아, 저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자, 우리와 함께 놀고 싶으신 분들 소리 질러!
Oh my God. 아, 힘들어. 세 번째인데 너무 기가 빨리네요. 지금 기를 다 쓰고 왔거든요. 와, 여러분 곧 개막식 시작이거든요. 와, 저기 진짜 많아요. 사람이 진짜 많고요. 와, 지금 실전이다 보니까 너무 와. 여러분 잘 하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